2022년 12월 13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구약성경 전도서 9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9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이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아멘. 전도서 기자는 9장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1절은 말씀해 주십니다. 인생들은 누가 옳고 그르고 의롭다 선하다, 지혜롭다 지혜없다고 판단하지만 모든 최종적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내일을 알지 못합니다. 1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사람은 알지 못하는 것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미래의 일들입니다. 우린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내일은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볼 때 실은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다가온다는 점에서는 평등합니다. 부자든 빈자든 힘 있는 자든 힘 없는 자든 지식이 많은 자든 그렇지 못한 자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자든 그렇지 않은 자든 결국 죽음이 그들에게 닥쳐온다는 점에서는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이 두 가지 사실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동일하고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전도서 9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식물을 기쁨으로 먹으라.
우리에게 주신 일용할 양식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선물로 여기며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전체를 이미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죄 짓는 직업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성직이요 소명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 실은 더 중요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 믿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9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하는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물질이든 사람이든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10절에는 너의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해서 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모든 하루하루의 삶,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들은 최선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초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집중할 것은 바로 지금 그리고 여기라는 것입니다. 과거도 하나님께서 이제 받으셨고 미래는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같은 하루하루, 오늘을 그리고 여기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내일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을 내려놓을 수 있는 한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을 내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톨스토이가 한 말처럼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오늘 지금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이고요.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므로 하나님께 다 맡깁시다. 넘겨드립시다. 염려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 바로 오늘을 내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살아갑시다. 바로 그렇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 바로 오늘의 시간을 하나하나 작은 일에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과 주신 사람들을 기뻐하고 사랑하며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자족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여 살아갑시다. 과거와 미래는 하나님께 맡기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을 전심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내일이 우리에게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면서도 오늘 우리들은 염려하고 두려워하며 헛된 것을 위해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미래는 하나님께 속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언제 부르실지 모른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에게 죽음은 다가오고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정확한 사실 앞에 우리들은 겸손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의 삶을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며 사랑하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나 미래가 아니라 바로 현재 지금 여기에 집중하여 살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일하며 사랑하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선물로 주신 하루하루를 전심으로 사랑하며 즐겁게 살아가기 원하는 주님의 백성들 위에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